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썸을 타고 날 좋아하게 만드는 그 일련의 작업들을 통칭해서 유혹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유혹한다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의미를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유혹한다라는 건 서로가 원하는 것들을 충족시킬 수 있는 올바른 대화가 오고 가는 걸 유혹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더 나아가서 그런 일련의 작업들이 실수 없이 계속 이루어지는 걸 저는 유혹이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방이 날 좋아하게 하는 행위는 유혹하는 단계의 일부분이고, 내가 상대방에게 좋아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 또한 유혹하는 단계의 한 부분에 불과한다는 거죠. 단순히 좋아함을 표현하는 것만이 해당하는 것도 아니고 상대가 날 좋아하게 만드는 거에만 포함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누군가에 대해 좋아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상대가 날 좋아하게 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요. 상대방이 날 좋아하게 만드는 게 내가 상대방을 더 좋아하게 되는 그런 발단이 되기도 하죠. 서로가 서로에게 탁구 게임을 하듯이 번갈아 가면서 공을 주고받는 그런 티키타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런 일련의 작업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고 방향에 맞춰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을 때 그걸 통칭해서 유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취하면 상대방도 그거에 대한 반응을 보일 거고, 상대가 먼저 어떤 행동을 취하면 나는 그거에 대답 혹은 반응을 보일 거예요. 상대방에게 좋아한다라는 말을 하면은 상대방은 그거에 대해서 기쁘다라는, 고맙다라는 표현을 하든지, 저는 아직은 잘요 라는 표현을 하든지 어떤 식으로든 표현을 할 거라는 거예요. 응, 나도 고마워 라는 얘기가 나와야지만 유혹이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다만 문제가 되는 거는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리액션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상처를 받거나 어떤 문제를 삼아서 제대로 해야 될 다음 태도를 보여주지 않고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예를 들면은 왜 날 좋아해주지 않냐, 왜 말을 그렇게 하느냐며 상대방을 다그치거나 혹은 다시 생각해보라고 닥달을 하는 부담을 주거나 이런 행동을 하게 되면은 이 티키타카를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리액션을 줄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게 되잖아요. 부담을 느낀다는 건 도망가고 싶게 되니까. 상대방이 수락을 하든 거절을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내가 하는 액션에 리액션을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거절이라고 해서 무조건 도망가는 건 아니라는 뜻이에요. 싫다, 그건 아니다 라는 얘기에 유혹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것 또한 유혹의 하나의 일환이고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무언가 진행할 때 상대방이 좋은 태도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말이나 행동을 진행했을 때 나 역시도 항상 수락을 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게 우리 관계를 계속 티키타카로 만들어주는 좋은 리액션인 건 아니에요. 거절할지 수락을 할지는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예요. 중요한 거는 적절한 응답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상대방이 이야기한 내용, 상대방이 던진 행동에 대한 맞는 리액션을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엉뚱한 행동은 하지만 않으면 된다. 상대방이 응답을 거절했다고 우리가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는 되게 많지만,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했는데 우리가 대답을 해줄 때 엉뚱하게 하는 경우는 잘은 없겠지만 있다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상대방은 넌 나 어떻게 생각해? 했는데 갑자기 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화제로 돌리더라도 일단은 대꾸를 하고 돌려야겠죠. 지금 대답해야 돼? 나중에 알려줄게. 배고픈데 우리 밥부터 먹으러 가자. 이런 행동이 맞다는 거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화제 전환이 되게 좋은 방식이고, 일일이 상대방의 말에 다 대답해주지 말라라는 어떤 일련의 연애의 좋은 기술을 잘못 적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이런 예시를 통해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유혹이라는 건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통칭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유혹이라는 게 제대로 진행이 되려면 상대방과 티키타카, 상황에 맞는 대화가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대화를 시도하는데 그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더 간다던가, 상대방이 나한테 오고 있는데 맞장구를 치지 않고 저쪽으로 튕겨져 나간다던가, 이러면은 예측 불가능한 어떤 기술도 아니요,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그런 순수함도 아니요, 제대로 된 유혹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